상공 3600m의 차가운 안데스 산맥, 45명의 탑승객이 탄 비행기가 이곳에 추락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72일 동안 믿을 수 없는 생존기를 펼칩니다. 1972년 10월 13일 우루과이 공군 571편은 우루과이에서 칠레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탑승자는 총 45명, 그 중에는 한 럭비팀과 그들의 가족, 친구들이 타고 있었죠. 하지만 비행기는 안데스 산맥을 넘던 중 조종사의 착오로 해발 3600m의 산악 지대에 추락하고 맙니다. 추락 직후 12명이 즉사, 이후 추위와 부상으로 추가 사망자가 발생하며 생존자는 점점 줄어들었죠. 구조 작업은 얼마 지나지 않아 중단되었고 그들은 오직 스스로 살아남아야만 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구조를 기다릴 수 없다고 판단한 생존자들은 직접 구조를 요청하기로 합니다. 난도 파라도와 로베르토 카네사는 눈 덮인 산을 넘어 7일간 60km를 걸어 구조 요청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칠레의 한 농부가 이들을 발견합니다. 마침내 72일 만에 살아남은 16명이 기적적으로 구조되었습니다. 하지만 기적적인 구조 이후 세상은 그들을 따뜻하게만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생존을 위한 식인 논란이 퍼졌고 사람들은 큰 충격에 빠졌죠. 삶의 끈을 끝까지 붙잡기 위해서 했던 이들의 선택, 누가 그들을 비난할 수 있을까요?